안녕하세요, 지니히어링입니다. 이번 이천이십오 년 시월에 포낙에서 인피니오 울트라 스피어라는 새로운 개념의 제품을 출시했어요. 이게 역대급 <laughs> 날먹인지 역대급 혜자인지는 몰라도 기존 보청기의 신제품 출시와는 매우 다른 형식으로 출시가 됐는데요. 그렇다면 이 인피니오 울트라 스피어는 어떤 모델이고 어떻게 출시가 될지 지금 한번 바로 알아보겠습니다. 그럼 한번 시작해볼까요? Let's go! 이번 인피니오 울트라 스피어는 기존의 신제품 출시와는 완벽히 다른 개념의 신제품 출시인데요. 이게 제품이 출시가 된 게 아니고 역대급 펌웨어, 프로그램, 업데이트를 지칭하는 거예요. 애플의 아이오에스 업데이트나 테슬라의 소프트웨어 업데이트처럼 하드웨어는 그대로 둔 채 소프트웨어만 업데이트하는 개념이죠. 보청기가 소프트웨어만 업데이트해서 뭐가 좋을까라고 생각하실 수 있겠지만 이번 업데이트를 통해서 완전히 신제품을 구입하는 수준의 혜택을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그것도 바로 무료로요. 인피니오 울트라 스피어의 업그레이드 일. 좋아진 음질. 이번 업데이트를 통해서 포낙에서 주변을 분석하는 운영체제인 오토센스 오에스가 기존 육 점 영에서 칠 점 영으로 업그레이드 되었어요. 기존 육 점 영보다 이십사 퍼센트 더 정밀하게 청취 환경을 감지하고 분석하고요. 에이아이 심층신경망 디엔엔 학습에 사용된 샘플 사운드 데이터가 십팔 배 이상 약 사억 개 증가하였습니다. 이를 통해 소음 속 말소리 분리 및 환경 적응 속도가 크게 향상되었습니다. 인피니오 울트라 스피어의 업그레이드 두 번째, 향상된 배터리 효율. 이번 업데이트를 통해 기존 인피니오 스피어의 최대 약점인 배터리 성능이 크게 향상되었어요. 즉, 보청기를 운용하기 위해 소모되는 배터리 사용량을 줄이기 위해서 소프트웨어 최적화를 통해서 전력 효율을 삼십 퍼센트 정도 증대시켰는데요. 굳이 배터리를 교체하지 않고서도 소프트웨어 업데이트만으로 기존 최대 이십사 시간의 배터리 사용량을 오십육 시간의 배터리 사용량으로 두 배 이상 업그레이드를 받을 수가 있습니다. 실로 어마어마한 업데이트인데요. 물론 블루투스를 자주 사용하시거나 착용자의 청력이 이보다 나쁜 편이시라면은 실제 배터리 사용 시간은 이보다 좀 줄어들 수가 있고요. 특히 에이아이 칩이 작동하는 Spheric Speech Clarity의 상황에서는 최대 열한 시간밖에 사용이 불가하다고 하지만 이조차도 기본보다 삼, 사십 퍼센트가 늘어난 시간이기 때문에 아무튼 기존보다 최소 사십 퍼센트에서 두 배 이상 배터리 성능 향상을 무료 업데이트만으로 얻을 수 있다는 것은 정말로 역대급 혜자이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인피니오 울트라 스피어의 성능 향상 삼. 향상된 에이아이 성능. 이번 업데이트를 통해서 기존 에이아이 칩이 작동될 때 구현되던 방식인 Spheric Speech Clarity, 즉 에스에스씨가 기존 일 점 영에서 이 점 영으로 업데이트가 되었는데요. 에이아이 최적화를 통해서 에이아이가 가동되는 전력 효율을 삼십 퍼센트 향상시키면서도 기존보다 훨씬 더 효율적으로 모든 방향에서 오는 말소리와 잡음을 분류하여 시끄러운 상황에서도 좀 더 명확한 소리를 들을 수가 있습니다. 인피니오 울트라 스피어의 업그레이드 사. 이지가드. 이번 발표에서 소프트웨어 업데이트만 있었다면 뭔가 조금 아쉬울 뻔했는데요. 언제나 신제품이 출시될 때 특별한 하드웨어 시스템의 발표로 세상을 놀라게 했던 포낙이 이번에도 엄청난 하드웨어 시스템을 하나 더 발표했는데요. 바로 기존 귀지 문제를 완벽하게 해결해주는 이지가드라는 획기적인 귀지 방지 시스템입니다. 기존 오픈형 보청기에서 쓰는 ear tip이 업그레이드된 이 귀지 방지 시스템은 음향은 그대로 투과시키면서도 이물질, 즉 귀지는 차단하는 특수한 막을 통해서 보청기 리시버를 귀지에서 완벽하게 보호합니다. 유지관리도 간단히 닦아내는 것만으로도 관리가 가능하기 때문에 보청기 내구성에 있어 확실한 게임 체인저가 될 거라고 생각하고 있고요. 참고로 이 이지가드는 <laughs> 제가 별도로 한번 영상을 찍어볼 예정이에요. 업데이트를 받는 방법. 본 업데이트는 여러분들이 보청기를 구입하신 보청기 센터를 방문하시면 오 분에서 칠 분 정도의 짧은 시간에 바로 업데이트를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현재 한국에서도 동일하게 업데이트를 실시하고 있고요. 참고로 포낙코리아에서 본 내용을 십일월 중순쯤에 <laughs> 발표할 예정인데 제가 본의 아니게 스포를 하게 된 상황일 수도 있겠네요. 여튼 중요한 것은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이 모든 업데이트와 혜택은 완전히 무료입니다. 물론 기존 인피니오 스피어를 구입한 고객분들에게만요. 결론! 전 세계적으로 모든 물품들이 소프트웨어가 점점 더 중요해지는 상황이 된 것 같아요. 우리가 쓰는 휴대폰이나 컴퓨터도 운영체제나 프로그램이 업데이트되면서 완전히 새로운 느낌의 기기를 구입하는 듯한 효과를 얻는 경우가 많아지고 있는데요. 사실상 이번 포낙의 울트라 업데이트는 펌웨어 업데이트만으로 새로 제품을 출시하는 수준의 효과를 내는 업계 최초의 사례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제가 역대급 날먹이라고 제목을 지었지만 실제로는 역대급 혜자의 신제품이라고 볼 수 있겠네요. 앞으로 다른 제조사들도 이런 좋은 업데이트가 많아지기를 기대하면서 이상으로 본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감사드리고 지금까지 지니 히어링이었습니다. 끝!